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삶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에 대해서 바꾸려고 애쓰고, 그리고 이게 안 된다고 여기에 대해서 낙담하고 실망하고 분노하고 좌절하고 불행한 삶을 살아요. 불행한 삶을 살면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디까지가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인지, 어디까지가 내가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인지, 어디부터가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영역인지, 이거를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잘 구별하지 못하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엉뚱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인생의 어떤 불필요한 일들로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예전에 예를 들어 제가 직장을 다니던 시절에 저는 제가 받는 급여 조건이 불만족스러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직장 안에서 혹시 내가 뭔가 해볼 수 있는 일이 있나? 부서를 옮길 수 있나? 조금 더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어떤 포지션으로 갈 수 있나를 찾아보는 게 1단계겠죠. 근데 이게 없어. 그러면 2단계는 밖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써서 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나를 찾아봐야겠죠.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불만족한 현실은 현실대로 그냥 그대로 두면서 이 자리에서 불평불만만 해요. 내가 불평불만을 한다고 세상에 저절로 변화가 일어나나요? 바꿀 수 있는 걸 바꾸기 위해서 내가 행동하는 게 용기예요. 이 용기를 냈을 때 이 용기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첫 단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바꿀 수 없는 것, 바꿀 수 있는 것, 이 두 가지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지혜라는 게 필요해요. 근데 이 지혜라는 건 저절로 얻어지지 않아요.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서, 아니면 내가 책을 읽어서, 타인의 간접 경험을 듣기만 해서, 책을 읽고 책의 이론을 머리에 꾸겨 넣기만 해서 이 지혜라는 걸로 연결이 안 된다고요. 지혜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시간 쓰고 애쓰고 뭔가 내 거를 갈아 넣으면서 피 흘리기를 해봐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직장 생활을 다니면서 심지어 투잡까지 했어요. 투잡까지 했는데 미래가 보이지 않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내가 미련 없이, 아, 내가 여기서 그럼 더 이상 이 방법으로는 내가 원하는 그 결과를 만들 수 없겠구나. 그리고 저한테는 이 직장 생활이라는 게 제거가 된 거죠. 직장 생활로는 경제적으로 풍요롭기는 어렵구나. 그냥 먹고 사는 수준이구나. 경험해봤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직장 생활이라는 게 제거가 됐어요. 그리고 자영업자가 되는 건 굉장히 두려웠지만 여기에서 내 경험치와 그리고 이전에 갖고 있던 내가 직장을 퇴사하고 이런 걸 하면 경제적으로 더 나아질 수 있다더라. 다른 누군가가 저한테 얘기해줬던 그 이론을 실험해보기 위해서 저는 나갔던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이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직접 여러분이 시간이든 돈이든 여러분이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의 무언가를 갈아 넣고 잃으면서 경험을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어요.